신안 할수꽃게 특대 사이즈입니다. 1kg에 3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정말 크고 좋습니다. 그리고 전복입니다. 저희 집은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요. 그리고 할왕새우입니다. 양식이고요. 2kg 50마리 55마리 전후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정말 큼직큼직하고 좋은 걸로 갖고 왔습니다. 오미 특대 먹갈치만 기다리신 분들 많잖아요. 오늘 드디어 오미 특대 먹갈치 갖고 왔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 그리고 중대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 전후로 들어가고 있고요. 한 상자에 30마리 중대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고요. 고소하고 부드럽고 맛있는 중대 먹갈치를 꼭꼭 드셔보세요. 그리고 바라파조기입니다. 파조기 중에서 인기가 가장 좋은 바라파조기는 집에서 막 드시기 좋기 때문에 구이용으로 가장 많이 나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라파조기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160미 참조기입니다. 참조기 중에서 정품 중에서 가장 인기가 좋고 구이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는 160미 참조기. 참조기가요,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구이용이고 사이즈는 20cm 전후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120미 참조기입니다. 정품이고요. 제수용 참조기고 두 번째로 큰 참조기입니다. 사이즈는 22cm 전후로 들어가고 있는 120미 정품 참조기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안강망배 바라조기입니다. 가장 맛있는 참조기를 말씀드리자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바라조기입니다. 선도 자체가 틀립니다. 이 선도 때문에 드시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했고요. 사시미 병어입니다. 싱싱하고 좋고 횟감 가능합니다. 사시미 병어 정말 인기가 좋은 거 아시죠? 딱 한 끼용으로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민어입니다. 수치 민어고요. 5.3kg짜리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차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신안 할 돌게 대사이즈, 중대 사이즈고요. 돌게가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고추장 멸치입니다. 최상급이고요. 짜지 않고 맛있기 때문에 인기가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다시멸치입니다. 보길도 다시멸치 최상급이고요. 짜지 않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간고등어입니다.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고요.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간고등어도 인기 좋습니다. 부세 보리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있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내장이 제거되어 있고 가공 국내에서 있습니다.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갈치 속젓도 판매하고 있고 4kg는 업물 봉지로 가고 있습니다. 오징어젓하고 갈치 속젓 판매하고 있습니다.